안녕하세요. 봉봉성형외과 강민구 원장입니다. 오늘은 셀룰라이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날씬한 사람도 하체 비만으로 이 셀룰라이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셀룰라이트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고자 합니다. 셀룰라이트는 지방세포의 양과 그 다음에 지방세포의 사이즈, 이런 것들의 어떤 급격한 증가로 인해서 그 섬유조직이 지방세포와 함께 이렇게 뭉쳐짐으로 그 표면이 울퉁불퉁해져서 생기는 흔한 현상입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이 안 된 경우에 바로 해결되지 않고 진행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지방량이 적으신 분들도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데요. 유전적인 요인, 호르몬의 불균형 또는 생활습관 때문에 흔하게 자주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동이나 식이요법이 분명 도움을 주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미 뭉쳐있는 지방과 섬유성 밴드는 의학적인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시술을 통해서 셀룰라이트를 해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주파 시술입니다. 고주파 시술은 열에너지를 가해서 뭉쳐져 있는 지방과 섬유성 밴드를 풀어주고 탄력까지 개선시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데 기여합니다. 두 번째로는 체외충격파가 있는데요. 체외충격파는 강한 파동을 이용해서 뭉쳐져 있는 그 지방과 섬유성 밴드를 마찬가지로 풀어주는 역할을 해주고 혈액순환도 개선시켜줍니다. 세 번째로는 지방분해 주사와 지방흡입술이 있는데요. 지방이 국소적으로 이제 뭉쳐져 있는 부분에 지방세포를 근본적으로 사이즈를 줄여주거나 세포 숫자를 줄여주는 데 역할을 해줍니다. 셀룰라이트는 다양한 시술 방법이 있는데요. 고주파, 그 다음에 체외충격파, 지방분해 주사, 지방흡입술이 있는데, 일단 고객분의 어떤 셀룰라이트의 어떤 정도에 따라서 이 세 가지 방법을 다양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봉봉성형외과에 오셔가지고 지금 내 셀룰라이트의 어떤 정도가 어떻게 되는지 일단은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고 이 다양한 시술 방법 등에 나에게 어떻게 적용될 것인가를 확인하고 시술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